안녕하세요. 이원장티비의 이원장입니다. 여러분, 항공방제 이야기 제 네 번째 이야기인데요. 바로 항공방제사의 하루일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번 시간에는 특별 게스트를 초청을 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시죠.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유, 헤어가, 헤어스타일이 아주 멋져지셨네.
예. 예, 오늘, 오늘 또 인터뷰가 있다 그래가지고 어제 강남 샵에 좀 갔다 왔습니다.
네. 네. 네.
와우.
우리 축구단 지금 별로 많이 활동은 안 하고 있지만 <laughs> 축구단 단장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고 같이 저희랑 방제를 같이 했던 꿀붕이 단장님을 네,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단장님, 자기소개 한번 네, 해주시죠.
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제 저랑 같이 계속 뭐 방제도 하고 축구단도 하고 같이 했던 우리 꿀붕이 단장님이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제 얘기를 해볼 게 바로 항공방제사의 하루일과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근데 저 혼자 얘기하는 것보다는 어, 같이 참여하셨던 어, 일 년 차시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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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일 년 차. 일 년 차. 어떻게 보면 초보를 이제 막 벗어난 그런 시점인데, 어, 아무래도 좀 생생하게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초대를 했고요. 어, 이제 뭐 본론으로 들어가서 공동방제, 어, 공동방제를 들어갔을 때, 어, 하루 일과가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게요.
예. 음.
그 보통 이제 기상 시간이 어떻게 되죠?
보통 이제 이 새벽에 예, 해가 뜨기 전 벌써 어두우어두우 할 때부터 작업을 준비를 미리 해야 되기 때문에요.
음,
새벽 뭐 한 네 시경? 그 정도부터 이제 기상을 해서 이제 물론 전날 좀 미리 세팅을 좀 해놓으면 아침에 더 수월하지만 또 그 정도부터 벌써 일과- 일단 일과가 시작돼서
그렇죠. 네. 네. 한 네 시 정도 이렇게 기상을 해가지고 이제 또 집결지로 가잖아요.
음, 그렇죠.
집결지로 가서 그날 이제 사용할 농약들도 이렇게 받고 뭐 이렇게 하죠.
음, 받고 예, 예,
이제 또 같이 또 준비해야 될 게 또 있잖아요. 농약만 갖고 이제 방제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물도 받고 뭐 이렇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때 보면 이제 또 좀 뭐 일찍 일어나는 새가 어, <laughs> 뭐죠?
<laughs> 네,
일찍 일어나는 새가 어, 먹이를 먼저 발견한다 그러나?
음, 네,
그것처럼 또 일찍 일어나서 또 많이 일 욕심 있으신 분들은 또 물도 미리 받아놓고 막 이렇게 하죠.
그렇죠. 여유가 있죠.
그러니까 아침에 좀 할 일이 많아요, 그죠?
뭐, 네. 아침에 아무래도 처음에 준비를 잘 해놔야 그날 하루 일과를 좀 수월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뭐, 뭐, 개인으로 혼자 산다면야, 뭐, 그냥 자기 마음대로 혼자 편하게 하면 되는데, 아무래도 공동으로 하다고 이렇게 방제 단위 움직이다 보니까, 다수가 움직이다 보니까, 거기서도 사실 동선이 꼬이기도 하고, 뭐 겹치고 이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하려면 좀 더 서둘러서, 예, 그리고 아니면 나름대로 뭐 이렇게 시간을 나눈다든지 하면 좋은데, 기왕이면 좀 서둘러서 뭔가 뭐 물을 받는다든지 약도 받고 또 작업 동선도 미리 짜고 이러는 게 그날 좀 더 수월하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네.
예.
근데 생각해 보면은 이 농협마다 약을 불출해준 또 시스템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 <clears throat> 제가 작년에 했던 경험을 한 바로 의하면 우리나라 한반도에서 이제 남한 땅에서 제일 위 철원부터 시작해서 전라남도 땅까지 쭉 뭐 해와, 해봤는데 각 농협마다 정말 어, 그 관계자들 또 그 실무자들이 스타일도 다르고 또 어떤 일을 줄 때도 또 어떤 일을 설명하거나 어떤 시스템 자체가 그 각 지자체마다의 그 농협 스타일마다 워낙 다릅니다.
음, 그래서
그러면 어디, 어디는 솔직히 저희랑 좀 잘, 아, 편하게 좀 시스템이 돼 있는 데도 있고 어디는 정말 좀 답답할 정도로 어, 이건 효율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그런 농협도 사실 있고 그것도 말 그대로 그 직원들의 능력에 따라서 아무래도 이게 지휘하는 게 따라 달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항공방제 경험이 있는 농협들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방제사들이 좀 잘 일을 할 수 있게끔 착착착착 준비를 해주는데, 아무래도 또 경험이 없, 없는 그런 농협들 같은 경우에는 좀 어, 일의 순서가 아까 말, 말했듯이 좀 꼬인다든지 뭐 그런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예,
일례로 들어보면은 어떤 농협은 그 한 세트, 그 우리가 희석을 이제 이십 리터 통에다 하는데 이십 리터 통에 들어갈 한 세트를 이렇게 망에 담아가지고 주는 데도 있었고, 그냥 이제 박스 놓고 몇 개씩 가져가세요 이렇게 하는 농협도 있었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음, 음,
네. 이제 그러면은 이제 농약을, 농약 불출 받고, 그 다음에 물 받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현장 잠깐 이제 회의를 한 다음에 현장으로 투입되죠.
예,
그쵸? 그러면 이제 현장으로 갈 때 이제 어떻게 가느냐. 아침에 이제 내가 첫 현장을 갈 때. 근데 그 지도를 보고 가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지도를 보고 내 어떤 이런 거죠. 이런 지적도가 있는데, 이런 지적도를 가지고 이 담당자마다 나눠 가지고 이 찢어가지고 나눠가지고 이렇게 가게 되는데요. 어, 이런 지적도 보고 이제 또 길을 잘 또 찾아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중요하죠.
네. 이거 처음에는 길 찾는 것도 어려운 것 같아요. 그죠? 처음에 현장 도착하면 다 논들, 논들이 다 비슷한 모양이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해당 번지가 실제 어느 번지인지, 그 정확하게 내가 그 지점을 찾았는지, 그런 것도 처음에는 좀, 어, 잘 모르는 상황이죠.
예.
그래서, 어, 우리 저 꿀붕이 단장님 같은 경우는 그럼 어떻게 길을 찾아다니셨는지 한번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실질적으로 저는 좀 그런 길눈이 좀 밝은 편이에요. 그래서 길 찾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뭐 어렵진 않았는데, 이제 그래도 간혹 정- 정말 눈이 비슷하게 생긴 것들이 많거든요.
음.
그리고 막 이게 지도상과 또 실제적으로 갔을 때 어떤 그 모양 형태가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잘 찾으려면은 일단 지도도, 지적도도 잘 확인해야 되고, 뭐 네이버 지도도 볼 수 있고 카카오 지도도 보는데, 카카오 지도 같은 경우에 지적도랑 그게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활용을 해가지고 그것과 지적도와 같이 겸해서 그다음 현장 가서 근데 주변 환경 비슷비슷하면 주변 환경에 어떤 또 건물이나 건물이 있다든지 또 그런 특징이 있는 걸 잘 구분해서 하면은 뭐 저 같은 경우는 크게 실수한 적은 없었습니다.
음, 주변 환경도 보고.
그리고 뭐 간혹 정말 그, 그렇게 해도 도저히 잘 모르겠다 할 경우에는 이제 그 진짜 땅, 땅주나 아니면 농협 관계자하고 직접 통화를 한번 해서 뭐 그런 식으로 또 해결한 방법도 있었고요.
음.
예, 예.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현장 도착하는 시간이 해 뜨기 약간 전이나 뭐 해 뜰 무렵, 그렇죠.
예, 어슴푸레하게, 예,
해 뜰 무렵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그 농약을 이제 희석을 하잖아요.
예,
그죠? 농약을 희석을 해서 이제 바로 이제 또 방제를 시작하는데, 그때 시간이 보통 한 다섯 시 반 정도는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다섯 시나 다섯 시 반 정도에 시작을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몇 시까지 방제를 하죠?
이제 보통 그렇게 해서, 음, 오전 한 열 시경, 예, 열 시경 정도까지 이제 하게 되는데, 사실 여름이다 보니까, 한여름이 칠, 팔월이기 때문에, 한여름이다 보니까, 한 벌써 한 이제 해가 뜨기 시작하면서부터 여덟 시 정도 되면 해 뜨면서부터 사실 많이 덥기 시작하시죠.
열 시경. 음, 그렇죠. 덥죠.
예. 그러면 사실,
그냥 새벽부터 덥죠. 그죠? 다섯 시 반부터 더운 것 같아요.
예. 그래도 해가 좀 안 떴을 때는 그나마 좀 나은데, 이제 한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여덟 시 정도 뜨면 이제 아, 좀 따뜻해지는구나 하면서 열 시 가까이 되면은 뭐 진짜 덥습니다.
음,
그때부터 덥기 시작하고, 그래서 이제 보통 열 시경 정도에서 예, 아홉 시 이제 넘어가면서부터, 그럼 이제 뭐 미리 그 농협 직원분들이 시간을 정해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어떤 특별한 지시 내릴 때까지 좀 가능하면 하라 하는 분도 있고, 뭐 하여튼, 예, 그렇죠.
그렇죠. 아홉, 아홉 시만 돼도 더운 것 같아요. 그렇죠. 기상에, 기상에 따라서 그날 뭐 햇빛이 안 들고 하루 종일 흐린 날씨면 좀 늦게까지 또 방제를 할 수도 있고, 보통은 한 열 시 정도나 열 시 반 정도면은 끝났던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나 방제가 이제 끝나면 다시 이제 집결지로 모이죠.
예,
그렇죠. 오후에 방제할 농약이라든지 뭐 물 보충하고, 그리고 점심 먹으러 가죠. 그렇죠.
예, 예.
점심을 먹고 또 정비를 해야 되잖아요.
아, 예, 예.
네.
그렇죠.
그럼 어, 그때 이제 정비를 할 때 어떤 것들을 또 정비를 하시고 준비를 하셨는지 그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음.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우리 그 농업용 방제 드론 기체죠. 기체의 이제 여러 가지 부품들, 그 중에서도 이제 노즐, 노즐 부분에 오전 벌써 작업하고 나면 그 불순물들이 아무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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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겨 붙는 그런 음, 액기가 이제 끈적임이 막 있고 해서 무조건 그런 노즐 부분은 예, 그렇죠.
음, 그렇죠. 불순물하고 농약이 좀 이제 엉, 예, 엉겨붙는 게 노즐의 필터를 꺼내가지고 청소를 하죠.
필터를 싹 꺼내서 거기를 깨끗하게 또 제일 잘 준비를 해놔야지 오후에 또 문제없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런 노즐 부분, 그다음에 기체도 조금 뭐, 예, 예, 예.
네. 음. 그렇죠. 비산이 되고 기체에 올라타는 것들도 있죠. 네.
그래서 기체도 조금 닦아주시면 닦아주면 좋고요. 뭐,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장비기 때문에 최대한 자기가 시간을 투자해서 잘 아끼고 잘 정비해 놓으면 뭐 쓰는데 이게 문제없이 잘 쓸 수 있을 거고, 이제 배터리도 다시 또 충전을 해야 될 것이고, 또 물도 다시 보충해야 될 것이고, 오후에 똑같이 작업할 수 있게끔 오전에 했던 것처럼 그런 부분 해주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기체 정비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필수로 그건 해야 되고,
네. 배터리랑 물 보충, 이제 그다음에 농약 뭐 새로 좀 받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셨듯이 필수적으로 그 노즐의 필터 청소 이런 것들은 꼭 해줘야 되는 사항인 거예요.
예, 예,
안 하게 되면 또 기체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방제에 지장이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네. 중요한 점 잘 짚어주셨습니다.
네, 네.
네.
뭐 잘 그, 그렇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뭐, 뭐 배운 대로 잘 했습니다, 저는.
네. 아, 네.
예,
<laughs> 오후 방제가 한 네 시 반? 네 시 반 정도부터 거의 평균적으로 보면 시작하죠.
예, 예, 예.
네, 네 시 반. 그러면 열 시 반에 끝나서 한 네 시 반 정도까지 이렇게 이제 시간이 있는데, 뭐 정비나 충전이나 이런 것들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좀 쉬는 시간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네.
중요합니다. 이게, <clears throat> 이게 사실, 이게 집중하는 노동 지, 집약적인 일인 것 같아요. 해보니까 또 이게 야외에서 또 한여름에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땀이 줄줄 이렇게 흐를 그 정도의 날씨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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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정신은 굉장히 집중을 하면서, 네.
고도의 집중력과 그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진짜 최대한 뭐 정비할 거 그냥 기본적으로 할 것들은 당연히 빨리 하고, 그 다음에 밥도 빨리 먹고, 그 다음에 그냥 푹 쉽니다. 그냥 아예 제일 제일 편안하게 릴렉스하게 그냥 에어컨 쫙 틀어놓고, 그래야지 오후에 진짜 좋은 컨디션으로 작업에 임- 임해서 그 피로가 누적이 안 되거든요.
음.
뭐 당연히 하루짜리면 상관이 없는데 보통 저희도 가면 이틀, 삼 일, 막 삼, 사 일 막 가기 때문에 그게 쭉 진행되다 보면 피로 누적이 되다 보면은 나중에 정말 이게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중간에 그 시간을 예, 최대한 잘 활용해 주는 게 조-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그 시간에 낮잠을 좀 잤어요.
그렇죠. 낮잠 자는 거죠.
네.
예.
낮잠 좀 자고, 뭐 얼마나 이제 면적을 쳤는지 이런 것들도 좀 정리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 근데 휴식을 이제 그렇게 취하고 나서 한 네 시 반 정도에 방제를 하려면 한 네 시 정도까지는 또 집결지에 모여야 되잖아요.
예.
집결지에 모여서 똑같이 어디를 갈지 계획, 계획 다시 한번 브리핑 한 다음에 오후 방제에 이제 또 들어가는 거죠.
음, 예. 예. 예.
오후 방제를 네 시 반부터 보통 해지기 전까지 하죠.
그렇죠.
해지기 전까지인데 그 시간이 아마 한 일곱 시나 일곱 시 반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그렇죠.
해는 저도 이제 서서히 어두워지는데, 아무튼 뭐 해가 떨어질 때까지는 하니까 작업을, 그럼 뭐 일곱 시, 일곱 시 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방제가 이제 끝나면 어두워질 때 집결지로 다시 또 철수를 하죠.
예.
그렇죠. 농협 그 자재 창고라든지 이런 데 집결지로 다시 모여가지고 뭐 남아있는 농약이 얼마인지 체크를 하고 내일 아- 뭐 내일 또 계획 이런 거 세우고 그리고 또 저녁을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럼 저녁은 보통 한, 한 거의 아홉 시 근처에 먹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참 그러고 보면은 이 먹고 자고 이러는 게 굉장히 좀 시즌 동안에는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뭐, 어, 아무래도 집에서 편하게 먹는 건 아니고, 밖에서 타지 생활하는 거기 때문에, 예, 뭐 어떤 정상적인 패턴은 아니죠.
네. 시, 시간도 좀, 네. 네.
예, 그런 거를 감안하셔야 되고, 뭐, 그쪽 적응하다 보면 저 같은 경우는 뭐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예, 예,
네. 근데 또 굉장히 덥지 않습니까? 더워서 보면은 이제 방제사, 방제사하고 그 신호수하고 이제 한 팀이 돼서 이렇게 움직이는데 보통은 그 아이스팩, 뭐죠?
음, 네, 아이스박스.
아, 아이스박스에다가 음료수랑 물이랑 해서 양껏 이렇게 넣어서 다니는데 사실 이제 그것도 이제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먹다 보면 그것도 부족하고 그럴 정도로 진짜 땀도 많이 흘리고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식사를 마치고 이제 숙소에 들어오면 또 방제사들끼리 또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바로 자는 게 아니잖아요. 또 그다음 야간에도 또 정비를 하죠.
음, 똑같죠. 뭐, 그 오전에 끝나고 하듯이, 어차피 다음날 만약에 또, 예, 이, 일이 이어지면은 똑같이 오전 끝나고 작업하듯이 똑같이 그렇게 노즐 청소하고, 배터리 또 충전해놓고, 닦고, 예,
네. 예. 노즐 청소, 아까 말했던 거. 음, 노, 노즐 청소하고 배터리 충전하고 기체 닦고, 네. 내일 아침에 나갈 준비 해, 딱 해놓고, 예.
예. 그래야 다음날 또 편하니까, 예.
그렇죠. 그렇게 하고 나면은 몇 시 정도 되던가요?
그렇게 하고 나면 글쎄 한 뭐, 열 시경 정도 되지 않나?
네, 열 시경?
예, 예,
네, 열 시경에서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또, 그러고 바로 주무셨었나요? 열 시경에?
뭐 또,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방제사분들하고 또 그날 그날 좀 잠깐 에피소드 있는 거 좀, 좀 잠깐 얘기도 좀 하고, 예,
그렇죠. 예. 근데 그런 시간이 꽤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나 오늘 어떤 농가를 만났는데 어떤 특이사항이 있더라.
현장에, 음, 예,
뭐, 이렇게 정보를 서로 교환하는 시간이잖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지역이 좀 특색도 알 수 있고, 아, 또 스타일도 알, 알 수가 있고, 예, 그럼 거기에 맞춰서 또 우리가 움직이면 되는 것 같고요.
그렇죠. 음. 네.
예,
또 은근 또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방제사들끼리 나, 나 몇만 평 쳤는데, 어?
음,
어? 몇만 평 쳤어요. 몇만 평 쳤어요.
<laughs> 예, 예.
어? 네, 약간 기- 경쟁, 예, 보이지 않는 경쟁 의식도, 예, 있고.
보이지 않는, 예, 경쟁 심리. 예, 그, 저 같은 경우는 꼭 그랬습니다. 꼭 오면은 저를 견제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더라고. <laughs> 예. 어, 이 꿀붕이 사장님, 오늘 얼마나 했어? 물어봐요.
네, 네,
그러면 그냥 저는 뭐 있는 그대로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은 그분 표정이 어떨 때는 좀 좋은 거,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떨 때는 좀 갸우뚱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은근 이렇게 또 방제사들끼리 얼마의 면적을 이 방제를 했는지 이런 것들도 약간은 알게 모르게 경쟁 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렇게 항공방제사의 하루 일과가 아, 새벽 네 시부터, 네, 새벽, 네, 새벽 네 시부터
어, 그렇네요. 얘기하다 보니까. 음, 예.
지금 밤 한 열두 시, 어, 뭐, 방제사들끼리 이제 좀 막 얘기하다 보면 열두 시도 되고 막 그러잖아요.
아홉 시, 열 시, 어, 예, 음, 그렇죠. 열한 시, 열두 시.
뭐 한 시도 되는 경우도 저는 봤어요.
그렇죠. 네. <laughs>
그리고 낮에 이렇게 땀 흘리고 막 일하니까 너무 피곤해서 또 잠이 바로 안 오는 경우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예. 뭐, 이제 사람마다 다 틀리겠지만, 어떤 사람은 그냥 등만 대면 코 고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또, 어, 생각하다 보니까 좀 늦게 자는 사람도 있고, 예, 뭐, 여러 가지죠.
네, 네. 그러니까 새벽, 어, 새벽 네 시부터 시작된 일정이 그날 밤 한 열두 시경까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에 잠은 낮잠 자는 시간 빼면은 한 네 시간 정도, 밤에 자는 시간은 네 시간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예.
굉장히 좀 피곤한 상황이고 정신 집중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잠은 또 부족하고 땀도 많이 흘리고.
음,
저 같은 경우는 방제사업 첫 해 할 때 한 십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어요.
어,
이렇게 그 생활을 하다 보니까 십 킬로그램 정도가 쫙 빠져버리더라고요.
예.
저는 힘들게 일하면은 입맛이 안 땡기는 서-, 그런 체질이라, 어, 살이 쫙 빠지더라고요.
음, 음,
근데 뭐 우리 꿀붕이 단장님 같은 경우는, 어, 작년에 이천십팔 년도에 방제 사업을 이렇게 해봤는데 어떤 뭐 느낀 점이라든지 뭐 소회 이런 거 있으시면은 한마디 해주십시오.
음. 일단은 저도 작년에 진짜 마음 먹고 저도 기존에 했던 일을 정리하고 이제 새로운 사업을 또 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해서 이렇게 열심히 뛰어들어서 나름 뭐 이렇게 한 해 지나고 나 보니까 또 이제 올해가 됐지만 올해가 또 기대가 되고 기다려져요. 일을 기다리지고 사실 뭐 하는 동안 뭐 아닌다는 건 거짓말이겠죠. 자체는 강하지만 그런 환경적인 것도 저는 나름 뭐 크게 이렇게 견딜만 했습니다. 예, 이런 인심도 느낄 수가 있고 그런 부분들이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갖고 저희 이렇게 어르신들 갖고 해서 일을 하면서 자기 일처럼 자기 논처럼 자기 부모님의 그 일처럼 한다는 마음가짐, 그런 마인드가 좋더라고요. 저도 사실 그런 마인드다 보니까 그렇게 우리 부모님 거 해드린다는 마음으로 하면 뭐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아무튼 예, 예.
네, 재밌으셨다는 말씀이었고 앞으로 또 기대가 또 된다.
예, 재밌고, 네, 네. 아, 그렇죠.
올해 이천십구 년 시즌이 기대가 된다는 말씀이셨습니다.
예, 예. 예.
혹시 이제 현장에서 기억에 남았던 그런 에피소드들 있으면 한, 한 가지 정도만 좀 소개를 시켜 주십시오.
음, 아, 에피소드 뭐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일단 저는 또 가장 생각이 나는 게 어, 이게 아시다시피 이 기체다 보니까 <laughs> 떠 있는 거다 보니까 분명히 이게 추락 사고들 이런 게 있거든요.
네.
이거는 뭐 어, 그냥 시- 실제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네.
뭐 어, 어떤 곳에 가면은 정말 작업하기 쉬운 곳도 있어요. 장애물 전혀 없고 뭐 주변에 뭐 진짜 그냥 운동장처럼 뻥뻥 뚫린 데도 있는 반면에, 예.
음. 노다지. 네.
근데 진짜 어떤 곳에 가면 진짜 산속에 이렇게 길도 없고 어떻게 진입로도 없고 이런 데도 있고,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또 그것보다 더 애로사항이 있었던 거는 그 전기줄이라고 하죠. 예. 마치 거미줄처럼 안 보이는 얇은 줄들이 많이 있는 그런 지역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도 뭐 나름 저도 음, 큰 실수 없이 잘 날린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해왔는데 잠깐 방심한 사이에 그 얇은 줄을 못 보고 거기 그 거기에 한번 걸려가지고 제 꿀붕이가 추락을 한번 했던 경우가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음, 다시 복구를 해서 하긴 했지만 어, 어, 저도 좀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 이- 그러니까 선 자체를 못 보다 보니까 이게 꼬라박는 그 느낌이 어우 상당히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네.
예, <laughs> 마치 제가 그냥 이게 박힌 느낌도 들, 들기도 하고, 음,
네. 이, 네. 그래도 가장 또 기체 추락 횟수나, 어, 파손 정도가 제일 적었던 분이 우리 저 꿀붕이 단장님 아닙니까 또.
아, 뭐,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
아무튼, 예.
근데 일을 하다 보면은 아, 저거 분명히 내가 저 끝, 끝에까지 가서 좀 확인을 하고 했으면 분명히 보였을 텐데, 이게 하다 보면은 또 타성에 젖는 것도 있고, 어, 좀 빨리 하려는 어떤 그런 욕심도 생기고, 이러다 보면은 이렇게 또 사고가 날 수 있었, 날 수 있는 그런 어, 환경이 된다라는 거- 그런 말씀이셨죠.
음, 그렇죠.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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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아무튼,
제가 듣기로는 어디 저 방제 현장 가가지고 그것도 보너스로 또 다른 것도 방제를 또 해주시고, 네?
예. 아, 예, 예.
그 보너스 수익이 있으셨다고.
아, 예. 그, 아, 그건 참 우연치 않지 않았죠.
네, 그 얘기 한번 좀 해주십시오.
우리 공동방제 하는 와중에 지나가던 어떤 이제 사람이었던데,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본인도 개인적으로 이게 이 땅을 좀 이- 있는데, 농사를 짓고 있는데, 좀 해, 해주실 수 없냐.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어쨌든 우리 공동방제 스케줄이 있으니까 그거에 지장 없게 일단 스케줄 봐가지고 뭐 해드리겠습니다 했는데 또 바로 그 근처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거기 가서 추가적으로 예, 좀 이렇게 물량을 해서 했고, 근데 이제 또 하다 보니까 또 그 옆에서 또 보시더니만 기체에도 관심 있고 이렇게 해서 나중에 그분이 또 연결이 또 사실 됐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연결 연결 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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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또 추가적인 이 보너스가, 예.
괜찮았습니다.
예, 공동방제를 하다 보면은 또 그런 일도 있고, 예,
그래서 예, 하다 보니까 예, 그리고 하여튼 뭐든지 그런 것 같습니다. 이 꼼꼼하게 하고 성실하게 하고 주변에서 보는 눈이 있기 때문에 예, 예, 어디선가 이렇게 지나가다 보는데 사실 뭐 이게 그냥 제가 작년에 하면서 저희 방제단뿐만 아니라 다른 방제단도 하는 거를 이제 옆에서 봤기 때문에 뭐 어떤 분들은 진짜 기체 아시다시피 기체 자체가 고가이고 또 한번 이게 추락하거나 뭔가 문제 생겼을 때 이게 큰 이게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솔직히.
네. 그렇죠. 어디, 어디선가에 보는 눈은 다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이렇게, 이렇게 어, 끝, 끝까지 가서 이 논이 사이즈가 있으면 제 최대한 열심히 해서 거기를 이렇게 누가 봐도 다, 예, 확실하게 하고 나와야 되는데, <laughs> 예,
음, 그렇죠. 예. 논, 논 끝까지 가려면 한 이십 미터 더 가야 되는데, 그 중간에 끊어버리는 경우, 예.
네, 예, 안전거리 확보를 너무 크게 하시더라고.
저도 봤습니다. 아, 끊었으면은 직접 들어가가지고 한번 거기 또 치고 나와야 되는데, 그냥, 예.
<laughs> 예, 예, 뭐 그런 식으로 좀 해야 되는데, 음,
그거는 항공 방제사들이 좀 지양해야 될, 어?
음,
지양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우리도 뭐 돈을 벌려고 이렇게 하는 거지만, 농가의 입장에서는, 어, 수익을 창출을 하기 위해서 농사를 짓는 건데, 그리고 정당한 비용, 면적에 대한 비용을 내고 방제 신청을 해서 방제를 이렇게 받는 건데, 그 부분을 빼놓고 이렇게 한다는 거는 정말 좀, 어, 우리 방제사들이 정말로 피해야 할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네, 우리 저 꿀붕이 단장님 추가 수익 얻으셨으면 뭐, 어, 아, 그랬나요?
제가 그때 아마 맛있는 거 사드렸을 텐데. 안, 안 그랬나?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어, 앞으로 이제 방제 사업에 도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조언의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하고 마무리를 할게, 하겠습니다.
예. 뭐 실질적인 진짜 있는 그대로를 말씀드릴게요. 제가 해왔고 또 앞으로 저도 뭐 전망도 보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 어, 그 칠, 팔월 지금 사실 저희도, 어, 수도작이라고 해서 이제 벼농사 위주로 이렇게 작업을 해왔는데 칠, 팔월만 하다 보니까 이제 남는 시간들이 조금 이제 그게 아쉽죠.
음,
그 시간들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저희도 이제 올해는 이제 그런 추가적으로 수도작 외에도 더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좀 저희끼리도 지금 고민도 하고 연구도 더 해야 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수도작 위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네, 그런 거를 이제 생각을 좀 어느 정도 감안하시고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뭐 여유 있게 시작한 거 아니기 때문에 뭐 이 장비에 너무 막 큰, 저도 지금 최소한의 비용으로 줄여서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뭐 수지 타산도 맞는 거고, 너무 막 고가의 장비를 쓰고 막 장비를 세팅을 막 기가 막히게 하려고 저는, 저는 정말 심플하게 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뭐 크게 부담도 없었고, 남들보다 좀 더 가장 좀 저렴하게 한 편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생각하시고 감안해서 하시고, 체력, 그 다음에 마음가짐, 네, 그런 것도 중요하겠죠. 그, 음, 아, 조금 어떻게 보면 이게 열악한 상황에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좀 감안하시고, 어, 즐겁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냥 내 일처럼, 내 부모님 일처럼 이렇게 일하신다면 괜찮을 것 같고, 뭐, 어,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으로 진짜 성실하게 하신다면은, 아까 저 같은 경우도 누가 봐도, 아, 저 사람 열심히 잘하네 하면은 누가 소개라도 해주고 소개라도 받을 수도 있고, 그래, 부가적인 게 생기는데, 자기 몸만 사리다 보면은 아무래도 그것도 누가 지나가다 봤을 때 잘 되는 게 아니라 잘 안 되는 부분을 봤을 때 그분한테 좋을 부분이 하나도 없을 겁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누가 보든 안 보든 좀 성실하게 해야지 나중에라도 더 아마 큰 일이 들어오고 그러지 않을까. 예. 그리고 많이 또 진짜 해봐야 됩니다. 현장 가서 많이 해봐야 됩니다. 일이 있든 없든 저 같은 경우도 시골에 부모님이 계셔서 어 이제 바쁜 시즌 끝나고 나서는 제가 또 가서 도와드리면 동네 분들한테도 그냥 서비스로 막 해드리고, 근데 하면서 실력이 많이 늘어요, 진짜로.
그렇죠.
그리고 다 현장마다 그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자기만의 데이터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데이터들이 쌓여야 어떤 현장에 가서도 바로 그냥 아, 이런 그냥 머릿속에 벌써 답이 탁탁탁 나오고, 뭐 사실 작년 일 년 한 번 했지만 이제 웬만한 저도 뭐 현장 가는 거 자신 있습니다. 뭐 길이가 이백 미터 이상도 해봤고, 그 다음에 산속도 해봤고, 전기줄이 많은 데도 해봤고, 진입로가 아예 없는 데도 해봤고, 뭐 별의별 군데 다 해봤기 때문에 뭐 자신 있고 또 재미도 있고, 예, 그렇게 하시면 뭐 즐겁게 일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올해 만약에 이제 방제를 혹시 준비를 하셔서 사업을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저도 뭐 처음부터 잘하지 못했겠죠. 예. 되게 조심스럽게 하다 보면서 처음 조금 조금씩 어떤 그 노하우를 쌓고 경험을 쌓는 걸 위주로 일 년 차는 생각을 해야 되지, 거기서 뭐 처음부터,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안 그랬죠. 뭐, 아, 이거 하면 그냥 바로 그냥, 응? 수입도 많이 이렇게, 응? 들어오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했지만, 사실 실질적으로는 여러 가지 이제 방제단도 많이 생겼고 전국적으로 많이 조금 활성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생각했던 만큼 수입이 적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그런 걸 감안하시고 미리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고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특히나 경험을 많이 쌓아놔야 나중에, 어, 다음 이제 이 년차 때는 아마 오래 했던 것보다 다음에 했을 때 그 배 이상으로 작업 면적량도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게 그만큼 경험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 년차 때는 준비 과정과 어떤 경험 쌓는 거, 요거를 중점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입니다. 아마 모든 사, 어떤 사업이든 간에 처음부터 뭐, 음, 단번에 어떤 수-, 음, 큰 이익을 남길 수는 없는 거고, 어떤 절차가 있는 거니까 장기적으로 보시, 중장기적으로 보시고 그렇게 방제를 준비하시는 게 심신으로 건강하실 것입니다. 예.
<laughs> 자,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예.
어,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셨고, 어, 앞으로 이제 방제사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느 점을 또 중점으로 봐야 될지 이런 부분들도 잘 짚어주신 것 같습니다.
음. 예.
오늘 감사드리고 올해 우리 또 방제사업도 열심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요.
네.
음.
일단 수주부터 이제 좀 하루 다녀야 되죠.
네. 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이천십구 년 화이팅 한번 하고 우리 인터뷰 마무리하는 걸로 한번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자, 이천십구 년 화이팅!
화이팅!